안녕하세요. 완도입니다. 사이즈 다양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. 완도 전복집이고요. 정말 싱싱하고 좋습니다. 그리고 계속적으로 보석벌락지 가격이 굉장히 좋습니다. 스무 마리에 오만 오천 원, 스무 마리 육만 오천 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. 부드럽고 맛있고요. 그 다음에 김장철이다 보니까 통영 양식굴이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. 사백 그램부터 다양한 사이즈 판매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국내산 새꼬막도 판매합니다. 삼 킬로그램씩 판매하고 있고요. 그리고 오미 특대 먹갈치 갖고 왔습니다. 한 상자에 다섯 마리씩 들어가는 오미 특대 먹갈치는 사이즈가 크고 두툼한 걸 영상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오미 특대 먹갈치 원하신 분들 꼭꼭 연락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삼이 특대 먹갈치 갖고 왔습니다. 당연히 오미보다 훨씬 더 사이즈가 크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오늘도 사이즈 크고 물 좋은 걸로 갖고 왔습니다. 굉장히 선도가 좋고요. 그 다음에 한 상자에 열 마리씩 들어가는 신미 대갈치입니다. 어, 오미나 삼이 특대 먹갈치가 너무 크다 하신 분들은 이 신미 대갈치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섯 마리, 열 마리씩 판매하고 있는 신미 대갈치고요. 보시면은 이제 여기 보면 칠십오 미의 참조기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. 한 상자에 칠십오 마리씩 들어가고 있는 칠십오 미 참조기의 모습이고요. 가장 큰 참조기입니다. 그리고 한 상자에 백사십 마리씩 들어가는 파조기입니다. 백사십 미 파조기고요. 파조기는 약간 상처가 난 걸 말합니다. 당연히 정품에 비해서 가격대가 굉장히 더 저렴하고요. 그리고 백미 파조기 갖고 왔습니다. 한 상자에 백 마리씩 들어가고 있는 백미 파조기고요. 어, 스물다섯 마리, 백, 어, 오십 마리 반상자 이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많이 나가 있는 햇육젓입니다. 일 킬로그램씩 담겨져 있고요. 신안산 추젓은 삼 킬로그램씩 담겨져 있습니다. 가장 많이 나가 있는 새우젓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그 다음에 북새우젓입니다. 북새우젓은 삼 킬로그램씩 담겨져 있고, 어, 김치에 갈아 넣으면 김치가 시원합니다. 반건조 갈치포입니다. 스무 마리, 마흔 마리씩 판매하고 있는 반건조 갈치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간고등어입니다. 국내산 간고등어 열 마리, 스무 마리씩 판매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러시아산 코다리입니다. 어, 내장이 제거된 상태고 반건조 코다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